안녕하세요. 저는 RJ 성형외과에서 성형을 디자인하는 성형 디자인 원장 제이킴 원장입니다. 저희 RJ 성형외과에서는 레이저 시술 후 민감해진 피부를 안정시키고 유효 성분을 집중적으로 전달해 피부 개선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메르셀 샤르르 멜팅 마데카소사이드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쁜 일상생활에서는 집에서 간편하게 토탈 케어 메르셀 샤르르 마스크 멜팅 콜라겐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피부 속 건조함을 채워주는 수분 보습 메르셀 샤르르 마스크 멜팅 히알루론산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RJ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박규남입니다. 특허받은 신개념 나노 파이버 시트의 메르셀은 다수의 성형외과 피부과 에스테틱 센터에 주름 리프팅, 여드름 모공, 미백 보습 등 피부 고민별 맞춤 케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